착한 보험설계사 라이프 파트너 송창섭 지점장입니다. 제가 영상을 쭉 찍은 거 보니까 어, 참 많이 찍었더라고요. 어, 뭐 안타깝게도 조회수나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어, 제 나름대로는 그렇게 광고에 현혹되지 않고 제가 고객님께 꼭 전하고 싶은, 고객님 입장에서 정말 들으면 좋을 얘기들을 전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참 드문드문 저 영상을 보고 제 팬들도 많이 생기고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참 보람이 되는데요. 어, 보니까 근데 제가 너무 진지하게 찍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과묵한 스타일이 아닌데, 어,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제가 실제로 상담 나가면 장난도 많이 치고 농담도 많이 하는 거. 근데 영상에 있는 저는 어, 저랑 조금 다른 사람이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은 어, 최근에 어, 다들 너무나 삼 대 진단금 가지고 광고가 너무 많으시니까 무슨 보험이 삼 대 진단금 많이 넣기 싸움인 것 같아서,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상품들이 출시가 될 텐데 너무나 보험 스트레스가 많으신 것 같아서 어, 저는 보험 설계사인데 제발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저희 만나는 고객님들마다 드리는 말씀이 제가 좀 보험 좀 그만 좀 하세요 라고 제가 계속 말리고 있어요. 이게 참 희한한데 어제 만난 연락 주신 씨아이보험 가입하신 분도 제발 그냥 깨지 마시고 그냥 유지하시라고 말씀드렸고, 뭐 하여튼 최근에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굳이 바꾼다고 해서 미래들을 알 수도 없는데 더 좋은 것도 아닌데 뭐 뇌혈관 허혈성 없으면 큰일 날 것처럼 너무나 광고가 많이 있으니까. 근데 앞으로 이런 일들이 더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보험 호객이 되지 않는 법, 앞으로 더 심해질 보험 광고에 속, 속지 않고 어, 지발 그냥 보험 그만하고 내 일에 집중할 수 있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어, 끝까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보험은 제가 알기로는 그냥 좋은 상품을 많이 가입하는 게 아니라 어, 집짓기와 똑같습니다. 기준을 세워서 보험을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시면 어, 끝도 없어요. 음, 요즘은 보험시장이 치열해지고 온라인 마케팅이 강해지다 보니까 보험 광고에 대한 접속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트렌드를 한번 볼까요? 지난 이천십칠, 십팔 년까지만 해도 그렇게 보험이 바뀌진 않았는데 최근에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뇌혈관 허혈성 없을 때는 보험설계사들이 뭐, 뭘 팔았는지 모를 만큼 마치 뇌혈관 허혈성 엄청나게 강조하고 있죠. 근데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지금 아시죠? 뇌혈관이 아니라 뇌질환 진단금 나오고 있고요. 허혈성이 아니라 심장질환 진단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암진단금이 맥스로 오고 있으니까 어, 표적항암 약물치료비 나오고 있고요. 암에 걸리니까 생각보다 통원이 많더라 그래서 암통원비 나오고 있고요.
어, 통원하다 보니까 이제 간병이 필요하다 해서 암에 걸리면 간병인 또 내주는 보험이 생기고 있습니다. 생명보험사가 이제 공격적으로 또 들어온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그래서 S생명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 경계성 조-, 그 갑상선암도 일반암으로 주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S사만 그러면 다른 보험사는 가만히 있을까요? 폐렴했을 때, 뭐 감기 걸렸을 때 또 통원비 뭐 얼마 준다는 보험사도 생기고 있고요. 매일매일 일, 이만 원짜리, 이, 삼만 원짜리 신규 보험을 권하는 상품들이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뭐 가입하면 좋죠. 그렇지만 없다고 큰일 나지 않습니다. 근데 거기에 자꾸 놀아나시면 광고가 되시는 거죠. 결국은 광고에 속아나시는 거죠. 여러분이 접하는 티비에서 보-, 보이는 금융방송이라고 하는 것들 전부 다 여러분의 디비를 받기 위해서 하는 광고입니다. 보험 광고. 그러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험 집 짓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집을 지을 때 뭐부터 하시죠? 집을 지을 때 그냥 짓습니까? 어, 그렇죠. 기둥을 세우죠. 기둥을 제일 세우고 외벽을 세우고 그 다음에 이제 인테리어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많은 분들이 사실은 집을 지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무너지지 않는 것, 튼튼한 집이죠. 뭐 예전에 그 우리가 그, 그 늑대, 뭐 집 짓기, 뭐 늑, 아기 돼지 삼형제 동화, 동화 있죠. 집으로 집은 집, 늑대가 와서 후 부니까 무너지고 결국은 벽돌로 지은 집이 무너져서 다들 아기 삼 돼지 중에 짚으로 나무로 지은 그 아기 돼지들을 참 무식하다고 비난했었죠. 근데 여러분 집 짓기를 그렇게 하고 계시는 거죠. 제일 집에서 중요한 거는 기둥이죠. 어, 무너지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데 다들 사실은 어느 집에 갔을 때 잘 지었네를 어, 모르니까 당연히 집은 안 무너진다 치고 기둥이 얼마나 잘 되는지 튼튼한지를 보지 않고 인테리어를 보시죠. 인테리어가 얼마나 잘 되는지, 야, 옵션이 좋다, 가구가 되게 좋다, 이걸 가지고 집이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시는데 사실은 집이 무너져 버리면 그 인테리어 다 필요가 없는 거죠. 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당장 타먹을 것 같은 거, 가입하면 좋을 것 같은 거, 십만 원, 이십만 원 타먹을 거, 이런 보험을 정말 정말 좋아하시는데 어, 그거는 다 옵션입니다. 인테리어죠. 제일 보험에서 중요한 거는 흔들리지 마셔야 되는 거는 보험이 아니면 해결이 안 되는 거를 보험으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가장 큰 위험에 대해서 보험을 준비하셔야지 없어도 뭐 크게 문제가 없는 거를 보험으로 다 준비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모든 위험은 보험으로 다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끽해봤자 삼 대 진단이지 않습니까? 다 위험을 할 수는 없고 우리는 사실은 안 아플 확률이 더 많지 않습니까? 아플 확률보다 안 아플 확률이 훨씬 더 높죠. 그리고 당장 죽을 가능성보다는 오래 살 확률이 더 높죠.
보험료, 제가 봤을 때 보험료 안, 보험 안 내서 사실은 망했던 사람보다 사실은 보험료 내느라고 힘든 사람이 더 많죠. 그래서 내 경제 수준에 맞는 반드시 유지가 될 만한 수준의 보험을 넣어야 되는데, 정해진 돈으로 넣어야 되는데 그 옵션을 인테리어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면 결국은 기둥을 세우지 못하고 외벽을 쌓지 못하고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기둥, 외, 기둥이라고 할 것은 생명보험입니다. 어, 제일 큰 위험은 조기 사망이죠. 확률은 낮지만 벌어졌을 때 제일 큰 겁니다. 혹시나 제가 만약에 세상을 일찍 지금 뭐 떠났습니다. 누가 우리 집에 뭐 할 수 있습니까? 제가 세상을 떠났는데 몇 천만 원 나온다고 답이 나옵니까? 그렇죠. 인정하기 싫지만 세상을 반드시 모든 사람은 세상을 떠나게 돼 있고요. 조기 사망만큼 위험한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의료비의 대부분은 죽기 직전 일 년 동안에 대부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떠난다는 거 제일 큰 위험한 거죠. 그거는 보험 아니면 해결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게 인정하긴 싫겠지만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제일 중요한 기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둥이 튼튼하게 세워진 다음에 이제 외벽을 지어야죠. 기둥만 있으면 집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외벽 쌓기가 바로 삼 대 진단금입니다. 어, <clears throat> 삼 대 진단금을 튼튼하게 되어 있으면 또 기둥을 헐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진단금, 근데 진단금을 암만 많이 넣더라도 기둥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런데 다들 너무 진단금만 세워 넣는 것 같습니다. 뭐 기둥 안 짓고 기둥, 뭐 외벽만 하더라도 집은 괜찮기는 한데, 어, 그건 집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진단금을 튼튼하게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뭐 내 연봉이라든지 기준을 세우지 않으면 무한정 가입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내 연봉 기준, 아까 생명보험도 내 연봉과 같은 기준에 맞춰서 가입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력이 되신다면 이제 옵션 보험인 거죠. 수술보험, 치매보험, 간병보험, 운전자보험, 치과보험, 그리고 뭐 표정암, 약물치료 뭐 등등 옵션 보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뭐 뇌혈관, 이것도 옵션이죠. 사실은 뇌혈관 끝나고 뇌, 뭐 뇌질환 진단금, 허혈성, 앞으로 이제 폐렴 뭐 등등 삼 대 진단 외에 사 대, 오 대, 육 대, 칠 대 사망 원인에 준하는 보험들이 계속 계속 생겨날 겁니다. 그때마다 진단금 몇백, 몇천 나오, 몇백만 원 나오는 보험들 계속 쏟아질 겁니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몇백만 원, 몇십만 원 받으면 좋죠. 그걸 위해서 한 달에 몇천 원, 몇만 원 쓰시는 거 우습게 사-, 가입하시다 보면 쌓이면 큰 돈입니다. 몇십만 원 없다고 큰일 나지 않습니다. 물론 옆에서 가입한 친구들 보니까 부럽죠. 그렇지만 없다고 큰일 나지만 일 년, 이 년, 삼 년 낸 돈 생각해 보시면 몇십만 원 타먹으려는 보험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 몇백만 원 타먹을 보험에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
가입하셔야 되는 거는 유사시에 몇 천, 몇억 나오는 보험을 반드시 가입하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도 돈이 남으시면 옵션 보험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 급하게 빨리 말씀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기둥, 생명보험, 사망보장에 대한 준비, 외벽 진단금, 그 다음에 잡다한 옵션 보험입니다. 제가 정해져 있는 돈으로 가입을 하신다면 보험이 아니면 해결되는 되는 건지 보험 아니어도 괜찮은 건지 생각해 보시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 보험, 걸릴 것 같은 보험을 가입하는 게 아니라 보험, 반드시 필요한 보험, 나왔을 때 수천만 원이 받을 수 있는 보험, 확률적으로 영은 아닌 거 뽑기 찍기를 하라는 게 아니라 반드시 보험으로 준비해야 되는 거를 보험으로 하셔야지, 어, 있으면 좋은 보험을 무한정 가입하시다 보면 보험의 늪에 빠져서 보험 호갱님이 되실 겁니다. 인터넷 검색 아무리 하셔도 보험 광고만 하시게 될 겁니다. 뭐 이런 영상 올리시면 또, 어, 참 많은 설계사님들이 또 걱정을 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한 분이 이제 저 영상 블로그 보고 연락을 주셔서 말씀하신 게, 이렇게 글 쓰면 이런 정보 알려주면 저는 뭐 먹고 사나 걱정하시던데 괜찮습니다. 저는 어, 생각보다는 돈은 많이 벌고 있으니까요. 어쨌든 저는 진실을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제발 좀 보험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한 보험만 꼭 가입하시고요. 대신 중요한 보험을 가입하시는 데는 어느 정도 비용은 내셔야 됩니다. 무조건 싼 것만 찾으시는데 만 원, 이만 원 많이 하시는 것보다 제대로 된 보험 하나 가입하시는 게 훨씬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믿을 만한 좋은 설계사를 만나셔서 그분 믿고 가시고요. 보험을 제발 잊으시고, 여러분 보험료 내시는 것보다 경제난이 아픈 것보다 사실 생활비가 더 걱정이지 않습니까? 얼마 벌지를 더 고민하시고요. 아파서 병원비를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